이거. 숨겨진 신전.
용사님, 역시 방금 지나간 것은 마크 99이었군요. 전투 시리즈의 유닛이라면 사고회로의 즉각적인 전투 대응을 위한 자율행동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초기 모델 중엔 이로 인해 사용자와 충돌하는 트러블이 생겨 논란이 있었지만 지금 저희에겐 저스티스하기 좋은 상황. 이걸 이용하면 저 전투형 안드로이드의 통제권을 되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 트러블 힘들었지.
하하, 마치 그때 탈출한 안드로이드를 직접 만난 것처럼 얘기하시는군요.
숨겨진 신전. 예, 리프트는 지금 이미 작동이 된 상태예요. 쭌쭌쭌쭌쭌쭌. 그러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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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지? 왕. 어? 이건 딱 봐도 큐랑 싸우는 그것이군요.
일어나, 큐! 일어나! 기어코 여기까지 따라오셨군요. 제가 정말 다시 친절하게 설명해드려야 하는 겁니까? 이 빔에 맞으면 몸에 구멍이 생깁니다. 휴먼은 몸에 구멍이 생기면 죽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휴먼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휴먼?
내가 미안해. <laughs> 그렇긴 한데.
알겠습니다. 당장 제 시야에서 사라지십시오.
뭐야? <laughs> 아니, 저거를 눌렀어야 되는 거였군요.
당신의 메모리에는 도대체 무슨 결함이 있는 겁니까? 때려봐! 때려보라고! <laughs> 당신의 침입은 부유성 위기 대응 프로토콜 1단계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당신을 막기 위해 전투형 안드로이드의 전력을 쓰는 것은 낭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신의 위험도가 10단계가 되더라도 전 움직이고 싶지 않지만요. 당신은 어디 만만한 가사용 안드로이드나 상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야.
이해했다면 이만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나가자.
못 나가. 갈 수가 없어. 깡! 때려봐. 네가 가사용 안드로이드 같은데?
휴먼들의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알겠습니다. 인정해드리죠. 당신은 확실히 골치 아픈 상대입니다. 부성 내 모든 신전을 돌아다니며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죠. 그렇다고 해도 나약한 당신이 저를 이길 확률은 0%에 수렴합니다. 만약에 제가 골칫덩어리인 당신을 제거한 걸 누군가 알게 되면 앞으로 모든 성가신 전투 업무는 저에게 할당될 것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일이 늘어날 거고 제 영원한 니트의 꿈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다행히 당신은 부성의 직접적인 위협은 되지 않으니 좋게 보내드릴 때 그냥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난 너 괴롭히러 온 건데?
정말 휴먼들은 이해할 수 없군요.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만 똑똑히 보십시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죽여드리죠. 마크 99 최대 출력.
전투대상 마크 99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할 겁니다. 오, 샷. 카이야! 너만 믿는다!
넌 광속이고 난 무속이야. 넌 광속이고 난 무속이라고.
카이가 없었다면 <laughs> 죽었을 듯. 전투 대장이야. <laughs> 카이야, 너만 믿는다! 아, 바보짓 했당.
우후! 시스템 다운 긴급 복구 프로세스 가동. 지금입니다, 용사님. 자율행동 알고리즘을 자극해서 용사님과의 기억을 되살려내는 겁니다. Justice Reboot! Justice Reboot!
뭐야?
많은 안드로이드들이 있고요. 큐는 잠을 자고 있습니다. 잠을 자고 있는 큐. 그리고 기사가 나타났는데요. 공을 던지고 하얀 야수가 달려갑니다. 하얀 야수가 도망가는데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어머! 뭐야! 본장캐니 레이드 감사합니다. 나나나나. 아니, 뭐, 다 자고만 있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빨리 일어나세요. 에휴. 이것 봐라!
이게 좋은 기억?
리부트 완료.
마크 99, 나 알겠어?
네. 마스터, 방금 당신과의 추억을 기억해냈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었던 건지 이해할 수 없군요. 저는 원래 어떤 명령도 받지 않는 꿀보직 아래서 휴식을 개발된 이래 처음으로 눈에 냉각수가 흐를 뻔했군요. 그럼 다시 마스터를 되찾은 기념으로 전 이제 진짜 쉬러 가겠습니다.
바뀐 게 없는데? 바뀐 게 없어. <laughs> 바뀐 게 없다고요. 똑같잖아. 어떡할 거야. 이게 뭐냐고. 끝이야? 끝이냐고. 에휴. 짱짱짱. 이러면 이제 여기서 큐가 쉬고 있을라나? 아이, 모든 걸 다 끝내고 그 다음에 스위치를 눌렀어야 되는 건데. 아!
아, 혹시 저분께 자리를 비켜달라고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리 좀 비켜줄래? 생각보다 착하군요. <laughs>
역시 전 구석이 편합니다.
후후! 후후! 와, 나 여기서도 3D 멀미가 나네, 세상에.
자, 여긴 다 끝냈고요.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